쓰리 투 풀카운트. 스윙 삼진. 물러나면 주자는 일 루에 나가 있습니다. 스윙 삼진.
좀 풀어준 그런 투구가 아니었나 싶고요. 스윙.
타석에서의 그런 집중력은 계속해서 모습을 보여야 되는 상황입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그렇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구위가 떨어지는 부분도 오늘 또 분명히 또 나타났거든요.
그렇습니다.
예. 원 and two고요. 스윙. 이성열 스윙 삼진. 자, 이영 그렇습니다. One and two. 자, 바깥쪽 looking.
스트라이크 투에서 사 구. Looking 삼진.
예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. 이제 풀카운트 승부. 바깥쪽 스윙 삼진.
어, 오늘 이 부분에서 조금 다소 아쉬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
예. 바깥쪽 공.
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되는 게 번트예요.
예. 스윙 삼진.
육 구 스윙 아웃.
좌완 투수 이영준 선수입니다. 덕수고등학교 단국대를 나온 선수고요. 스트라이크.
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그렇죠. 제가 봤을 때는요.
One and two. 바깥쪽 공. 헛스윙 낫아웃 상황에서 일 루의 송구 이렇게.